스마트폰은 지난 15년 동안 인류의 일상과 문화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손바닥 위에서 전 세계와 연결되고 사진을 찍고 결제하고 심지어 건강까지 관리할 수 있었죠. 그러나 지금 우리는 조용하지만 거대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스마트폰 시대가 저물고 웨어러블 디바이스가 그 자리를 차지하려는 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이미 변화의 조짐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글은 국내 안경 제조업체와 손잡고 차세대 AR 글래스를 준비 중이며 메타는 퀘스트 시리즈로 몰입형 가상 경험을 확장하고 애플은 비전 프로로 현실과 디지털 세계를 정교하게 융합하고 있습니다. 기기는 이제 주머니 속이 아니라 우리의 시야 위와 손목 위, 심지어 몸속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자연스러운 인터페이스입니다. 스마트폰은 손으로 화면을 조작해야 하지만 웨어러블은 눈짓, 목소리, 손동작만으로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둘째, 몰입감입니다. 스마트폰이 평면 화면에 갇혀 있다면 웨어러블은 현실 공간 전체를 살아있는 인터페이스로 바꿉니다. 셋째, 해방감입니다. 손에 아무것도 들지 않아도 주머니에서 꺼낼 필요 없이 모든 기능을 쓸 수 있는 자유. 이 변화는 단순한 기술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기와 소통하는 방식 자체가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정보는 더 이상 화면 속에 갇히지 않고 우리의 시야와 청각, 심지어 촉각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웨어러블을 넘어 인체삽입형디바이스로 확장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처럼 생각만으로 기기를 제어하고 인터넷과 뇌가 직접 연결되는 기술이 이미 실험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미래에는 휴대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고 기술이 우리 몸의 일부가 되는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지금은 그 거대한 변화의 출발선입니다. 손에서 자유로워진 인간은 앞으로 어디까지 진화할까요? 다음 편에서는 웨어러블 기기가 우리의 일상과 산업을 어떻게 재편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